십이 조 우루과이 팀 리뷰 시작합니다. 우루과이는 골 결정력과 위치 선정. 케미는 이십이 우루과이 챙기셨네요. 태클 가로채기 위치 밸런스가 올라가고 수아레즈랑 카바니 같이 쓰면 우루과이 듀오 위치 선정과 골 결정력이 올라갑니다. 카바니와 수아레즈 투톱이고 스피드가 안 나오는 카바니, 그리고 수아레즈는 스피드 빨간맛 나오고 중거리 빨간맛 나옵니다. 카바니 중거리 아쉽고 커브가 빨간맛 나오고 헤더, 카바니는 헤더만 해야 되고 수아레즈는 헤더 안 되고 몸싸움도 아쉽고 얘는 중거리 때려도 되겠다. 침투시켜 놓고 카바니 오천억, 수아레즈 삼천억. 윙어로는 프란체스콜리, 포를란. 프란체스콜리는 양발 자원에다가 스피드 나오고 중거리 좋고 커브도 좋고 헤더까지 되는 선수죠. 윙어로 쓰기에는 조금 아까울 것 같은데 포를란은 스피드 안 나오고 중거리 좋고 커브 좋아서 감아차기는 되고 헤더는 백이십칠 찍힙니다. 그냥 이 두 명 선수는 꺾고 감아차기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프란체스콜리 이조, 포를란 일조 팔천억. 볼란치는 발베르데, 베시노, 발베르데 이십오 토티 은카마 써도 성능 잘 나오죠. 베시노는 느립니다. 중거리 아쉽습니다. 패스 능력치도 아쉽고 커브도 안 되고 발베르데는 감아차기 되죠. 이 두 명은 그냥 수비, 발베르데는 공격하고 베시노는 수비만 잘하면 되겠다. 발베르데 이조 오천억, 베시노 삼천억. 센터백은 아라우오와 카세레스. 카세레스 스피드 나오고 아라우오는 가속력이 아쉽고요. 수비 능력치는 괜찮게 나오긴 합니다. 아라우오 일조, 카세레스 칠천억. 풀백은 올리베라, 그리고 나이탄 난데스. 올리베라 스피드 나와주고 난데스는 느리다. 얘 많이 뚫리겠다. 크로스 커브, 올리베라는 크로스 플레이 되고 난데스는 커브도 백오가 나옵니다. 수비력은 무난한 것 같은데 스피드가 너무 안 나오는 난데스. 올리베라 오천억, 난데스 칠천억. 골키퍼는 무슬레라. 키가 백구십, 십 강을 사용하셨네요. 가격은 팔천억 정도 합니다. 팀 전술 확인할게요. 지속적 압박, 빠른 빌드업. 포메이션은 사 둘 둘 둘, 투톱은 뒷침, 볼란치들은 공격 가담이네요. 그러면은 우루과이 출발합니다. 난데스, 포를란, 카세레스, 베시노. 넌 공격하지 마. 수비만 해. 난데스, 카바니, 딩크, 발베르데 마무리. 베시노, 올리베라, 양발, 가마차기, 프란체스콜리.
스태미너가 없어. 카바니. Nutmeg. Heel to ball roll이 안 나갔지만 감아차기. 와우, 드리블 잘한다. 수아레즈 됐다. 돌파가 됐다. Heel to ball roll. 씹혔지만 <laughs> 아, 까비. 발베르데. 프란체스콜리. 풀백 오버랩. 발베르데. 감아차기 second ball. 디디. 포를란. 이건 넣어줘야죠. 포를란. 휘리릭 돌파됐다. D. 역시 발베르데 빠르죠.
Ooh, yeah. I think it's time to talk. Ooh, yeah. I think it's time to talk.
나이스 카바니.
Took a swing at a wrecking ball and I prayed for my downfall and I found a way to reconcile, 'cause in my heart it's not worthwhile. It's a bloody battlefield where some go down, others heal. In the end it's all the same.
나이스 포를란. 이 전술 자체가 그냥 진흙탕 싸움이구나.
No, I don't wanna live a lie.
프란체스콜리. 수아레즈, 수아레즈, 수아레즈. 수아레즈, 수아레즈 cutback. <laughs>
Hey, pretty baby, am I in your way? 'Cause you walked out so fast yesterday. No,
엔조 프란체스콜리.
be with you. I just wanna dance all night, forget my problems, I might go insane. I don't really give a damn what they say.
카바니.
And now you know, now you know it.
카바니. 나이스.
But I
나이스 카바니. 십이 조 우루과이 사용을 완료했습니다. 이게 주인분 전술이 지속적 압박이랑 빠빌이라서 후반전 가면 애들 스태미너가 없어서 사용하는데 좀 애를 썼는데 그래도 전반에는 재밌습니다. 계속 압박하고 역습 빠르고. 근데 카바니 역시 아쉽죠. 헤더는 잘 따는데 얘가 공을 가지고 드리블 치면 안 되고, 수아레즈도 얘는 아 그냥 전체적으로 아쉽다. 프란치스콜리는 감아차기 확실했고, 포를란은 크로스가 왜 이렇게 안 되지? 백이십오 정도 나와서 그러는지 크로스가 올리면은 미스가 많이 났고, 발베르데 좋습니다. 이 스쿼드에서 제 역할 한 게 발베르데랑 프란치스콜리 이 두 명만 제 역할 하는 것 같고, 베시노 이상했고, 올리베라 아쉬웠고, 아라우오도 얘도 좀 애매했고, 카세레스, 뭐 난데스, 무슬레라 전체적으로 성능보다는 그냥 재미있었다? 재미있었던 우루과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Like you, and you're nothing like me. Opposite sides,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That's what makes it right.